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마음속에 성공의식으로 꽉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마태복음 십 장 삼십사 절로 삼십구 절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짊어져야 할 십자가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무엇이 자기 십자가일까요? 육신의 장기적인 질병을 앓고 있으면서 이것이 내게 합당한 십자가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재주와 가난에 찌들려 배를 굶으면서 이것이 내게 합당한 십자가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과연 이것이 우리가 짊어져야 할 합당한 십자가일까요? 만일 그렇지 않다면 진정한 의미의 십자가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우리의 신앙생활 중 진정한 십자가가 무엇인지 분명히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십자가가 아닌 것은 단호하게 떨쳐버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십자가는 일생을 바쳐 짊어지고 나가야 할 것입니다. 이러므로 저는 오늘 우리들의 신앙생활 안에서 짊어져야 할 십자가에 대하여 말씀드림으로 여러분의 신앙생활을 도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로 우리가 짊어져야 할 십자가 아닌 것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한마디로 말해 예수님께서 대속하신 고난은 우리의 십자가가 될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기 위해 십자가를 짊어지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대속하신 사역을 우리는 십자가로 짊어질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어떤 것들을 십자가에 대속하셨을까요? 먼저 예수님께서는 죄를 대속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인류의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죄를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올라가셔서 몸 찢으시고 피 흘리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청산하셨습니다. 이러므로 오늘날 우리가 죄로 인하여 고통을 당하면서 이것이 나의 십자가라고 말하는 것은 큰 잘못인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질병을 대속하셨습니다. 만일 질병이 우리가 마땅히 져야 할 십자가라면 의사에게 치료를 받거나 약을 먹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를 통하여 질병이 십자가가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생애를 살펴보면 삼분의 일을 병 고치시는 일로 보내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복음 전도를 위해 열두 제자를 보내실 때에도 병을 고치라고 부탁하셨고 칠십 인의 제자를 보내시면서도 병자를 고치라고 명령하셨으며 승천하실 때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러므로 병은 기도해서 고쳐야 할 것이지 계속 짊어져야 할 십자가는 아닌 것입니다. 이 때문에 병든 사람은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며 마귀를 대적함으로 병고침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나아가서 예수님께서는 재주를 대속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은 극심한 가난 속에 있으면서 이것이 나의 십자가라고 말하는데 특별한 이유 없이 궁핍한 생활을 하는 것은 십자가가 아닙니다. 뿐만 아니라 생활의 실패를 당했을 때 이것이 나의 십자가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기가 능력이 없고 자기가 잘못해서 낭패와 실망을 당하면서도 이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십자가라고 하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이러므로 죄로 인한 고통, 질병의 고통, 특별한 이유 없이 당하는 궁핍의 고통, 실패와 낭패의 고통은 십자가가 아닙니다. 따라서 이런 것들은 기도와 믿음을 통하여 담대히 몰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우리가 져야 할 십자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자가란 사형틀입니다. 유대인들은 저주받은 사람을 나무 십자가에 매달았습니다. 로마인은 극형을 받은 사람을 십자가에 매달았습니다. 이러므로 십자가란 저주의 상징이요 극형의 상징이지 아름다운 장식품이 아닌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자기 십자가란 도대체 어떤 십자가일까요? 먼저 자기 십자가란 자기를 극복하는 생활을 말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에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러므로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 세상의 자랑을 쫓아 살던 나의 뜻을 거부하고 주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자기 십자가입니다. 또한 자기 십자가란 주님을 쫓기 위해 자원해서 짊어지는 고난을 말합니다. 사도 바울을 보십시오. 그는 좋은 가문을 가진 양반이요, 훌륭한 학식을 갖춘 율법학자요, 천막을 만드는 기술이 있어 경제적으로 안정된 사람이며 산헤드린 회원으로 지금의 국회의원 같은 직위에 로마 시민권이 있어 어느 나라 비자 없이 통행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복음 증거를 위해 자원하여 고난의 길을 택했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뜻을 위해 자원해서 얻은 고난이었습니다. 이 때문에 그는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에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고 고백했던 것입니다. 더 나아가 우리가 져야 할 십자가는 주님 때문에 당하는 핍박입니다. 자신의 문제로 당하는 핍박이 아닌 예수 믿기 때문에 당하는 핍박이 진정한 십자가요, 하나님 앞에서 자랑해야 할 십자가인 것입니다. 셋째로 우리가 십자가를 질 때 일어나는 일에 대하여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짊어지면 주님께 합당한 생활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주님께 인정을 받게 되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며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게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부인하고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에 취하여 죄 가운데 살면서 주여 주여 부르시어봤자 하나님의 응답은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마땅히 져야 할 십자가를 기쁨과 감사함으로 짊어지고 살아가는 사람의 기도는 하나님께 열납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나아가서 십자가를 짊어지는 생활을 할 때 부활의 생명이 넘쳐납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 절에 우리가 항상 예수 죽인 것을 몸에 짊어지면 예수의 생명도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렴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십자가를 짊어지면 예수의 부활의 생명이 우리의 영과 마음과 죽을 육체까지 충만하게 임하실 것이라는 약속입니다. 마지막으로 십자가를 짊어지면 천국의 상급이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주를 믿기 때문에 핍박을 당하고 고난의 십자가를 짊어질 때는 하늘의 상급이 크므로 원망하고 탄식하지 말고 오히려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복음을 전하기 때문에 가정에서 어려움을 당하고 직장에서 소외되고 사회에서 버림당한다고 할지라도 조금도 낙심하지 마십시오. 이런 십자가 뒤에는 반드시 하늘의 상급이 있는 것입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로 쫓아 강림하실 때 하나님께서 큰 상급을 주시고 찬란한 영광으로 갚아주실 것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우리들의 신앙에는 싸워 이겨야 할 고난이 있고 짊어져야 할 고난이 있습니다. 모든 고난을 다 십자가로 받아들여서는 안 되며 그렇다고 모든 고난을 다 배척해서도 안 됩니다. 여러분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대속하신 고난인 죄로 인한 십자가, 질병으로 인한 십자가, 이유 없는 가난으로 인한 십자가, 저주와 죽음으로 인한 십자가는 싸워서 이겨내놓으십시오. 그리고 내 중심의 정과 욕심을 버리고 주님의 뜻대로 사는 십자가, 자원하여 지는 십자가, 주님 이름 때문에 받는 십자가는 기쁨으로 달게 받아들이십시오. 여러분이 마땅히 짊어져야 할 십자가를 달게 지며 나아갈 때 여러분의 삶에는 믿음, 소망, 사랑이 넘쳐날 것이고 여러분의 기도는 응답될 것이며 하나님의 능력이 따르게 될 것입니다. 십자가를 바로 짊어지고 나아가는 성도는 학문 수준의 높고 낮음이나 세상 지위의 높고 낮음을 떠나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기적과 축복을 체험하고야 말 것입니다. 전지전능 무소부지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다 자기 십자가 걸머지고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